네, 안녕하세요. 민혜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12인치 제품이고요. 핫토이에서 발매한 배트맨 아머드 버전이 되겠습니다. 저는 예약을 안 해서 이렇게 사이드쇼로 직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톤 박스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한 리뷰랑 언박싱이랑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카톤 박스가 일단 왔고, 직구의 매력은 이렇게 원하는 X 제품이라든지 이런 걸 받아볼 수 있긴 하지만, 보시면 이렇게 미개봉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배대지에서 이렇게 제품 확인을 위해서 뜯어봐요, 안쪽을. 그래서 미개봉 제품을 구입하긴 했지만 개봉 제품이 되어버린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직구하면서 이런 건 좀 단점이긴 합니다. 새 제품을 뜯어보면서 이런 재미도 있는데, 누군가 한번 뜯어봤다는, 그래도 제품을 건드리고 그런 건 아니니까 크게 상관이 없을 수는 있는데, 이런 건 좀 기분이 좀 그렇긴 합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안쪽에는 제가 배대지에 구입한 이런 서류가 있네요. 치워놓고 이렇게 왔습니다. 무식하게 이렇게 비닐에도 이렇게 몰티일이라고 붙여놨습니다. 어쨌든 비닐도 한번 까볼게요. 비닐에 이렇게 붙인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어찌됐든 붙여서 왔네요. 하면 박스 아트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박스는 요 시리즈는 동일하죠. 이렇게 마크가 들어있고, 제품 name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제품에 관한 artwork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별한 건 없고요. 안쪽은 마찬가지로 슈퍼맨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선으로 디자인된 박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제작에 참여하신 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까볼게요. 까보면 얘네들이 제대로 포장을 안 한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 안쪽을 보면 이제 아트지가 또 나오죠. 그래서 아무래도 제품 옆면이 들어간 사진이 들어있고요. 제작에 참여하신 분들 해서 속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속지를 떼면은 제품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제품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얘네를 다 열어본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어찌됐든 완전 다 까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루즈도 다 흩어져 있고요. 이거 클레임 들어가야 되겠는데? 어찌됐든 맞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본체부터 배트맨 아머드 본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망토는 기존의 망토가 들어가 있는 그 핫토이 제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망토는 포장지 뒷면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루즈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네요. 일단은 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요건 이건 뭐였죠? 저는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찌됐든 이건 총 루즈 비슷한 거, 요건 유탄이 되겠습니다. 유탄 두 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손들, 일단은 제가 한번 하나씩 빼볼게요. 손 루즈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 교환 파츠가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안쪽에 그 스탠드는 약간 포장 방식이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그냥 스탠드 위에 제품을 고정하는 방식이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블래스터가 하나가 더 들어가게 되긴 더 들어가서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스탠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의 제품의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쇠봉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광이 가능한 발광 헤드의 건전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즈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루즈 정리를 한번 하고 상세하게 리뷰를 해볼게요. 루즈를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루즈 설명에 앞서서 일단 가격을 제가 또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일단 사이드쇼 기준으로 249.9달러가, 249.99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50달러죠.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 되겠고요. 일단은 제가 달러 기준으로 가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국내에서는 발매 전이랑 발매 후랑 가격이 또 틀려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에 요즘에 많이 오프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죠, 핫토이를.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도 다 가격이 천차만별이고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국내에서는 정가라는 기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변동이 없는 사이드쇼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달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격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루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루즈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티가 앞서 회색을 입다 보니까 티가 잘 안 나서 또 티까지 갈아입고 심기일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손 루즈는 총 5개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주먹 쥔 손이 되겠습니다. 한 쌍이 되겠고요. 왼쪽 손은 이게 답니다. 주먹을 쥔 손이 다고요. 다 오른쪽 손으로 루즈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루즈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 메탈 부분이라든지 안쪽에 가죽 부분은 약간의 간단하게 웨더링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메탈 부분의 질감은 충분히 느낄 수 있긴 하고요. 어쨌든 해서 주먹 쥔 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무언가를 거머쥐는 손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루즈를 이렇게 쥘 때 사용되는 손인 것 같은데 일단 이런 모양의 손이 되겠네요. 그리고 요건 이제 뭔가 파이팅 포즈를 취할 때 쓰는 손 루즈인 것 같은데 뭔가 자세, 권법을 취하는 자세에 어울리는 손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총을 쥘 수 있는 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 루즈는 이렇게가 다고요. 5개가 되겠네요. 그리고 총으로 넘어가서 요거는 이제 그 크립토나이트를 쏠 때 사용했던 유탄 발사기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앞쪽에는 세세하게 웨더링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뭐 뒤쪽에는 그냥 플라스틱 사출 느낌이 드는 통짜 플라스틱이고요. 그래서 특별한 기믹은 없습니다. 그래서 개머리판이 이렇게 앞 뒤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뭐 유탄이 움직인다든지 심지어는 뭐 방아쇠도 조형이 안 되어 있네요, 요번 제품은. 그래서 얘는 뭐 특별한 기믹이 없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상에서는 얘를 이렇게 걸고 다니는데, 걸고 이렇게 싸움을 하는데 특별히 걸 수 있는 기믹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좀 아쉽긴 하네요. 루즈가 주렁주렁 하면 뭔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런 걸 수 없다는 거는 좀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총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정체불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요 루즈는 생각이 났는데, 이렇게 앵커, 줄을 이렇게 걸 수 있는 그 영화상에서도 사용됐던 이 앵커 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세세하게 이렇게 웨더링이 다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이렇게 조형, 앞쪽에 조형이라든지 안쪽에 이렇게 전선 모양이라든지 해서 조형도 심심치 않게 이렇게 다 오밀조밀하게 다 조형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쪽에 안쪽에 손잡이의 칸이라든지 이것도 다 통짜는 아닌 것 같고요. 어찌됐든 이렇게 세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네요. 이런 앵커 총이 되겠네요. 그리고 두 개는 유탄이 되겠습니다. 하나는 그 완전한 모양 유탄이고요. 하나는 그 발사했을 때 크립토나이트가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모양을 이렇게 잡은 유탄인 것 같아요. 어찌됐든 유탄도 앞쪽이라든지 요 뒤쪽에도 전체적으로 약간의 웨더링이 들어가 있는 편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루즈가 되겠습니다. 입루즈는 교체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요거는 뭐 앞서 발매했던 11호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도 이렇게 이 모양이 교체 가능한 루즈로 나오는데, 이런 거는 뭐 마스크 헤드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핫토이가 뭐 두 개의 헤드를 넣어주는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나마 뭐 무표정 헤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연스럽게 포징을 취하는 데 있어서 인물의 이렇게 표정 변화도 줄 수 있는 이런 완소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요건 뭐 아이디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입 모양을 이렇게 교체를 해서 헤드 하나로 두 개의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는 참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물론 더 좋은 방법은 헤드를 두 개를 넣어주는 게 너무 감사하긴 한데 요즘에는 그런 일이 절대 있을 것 같지는 않으니까 어찌됐든 이런 뭐 교체 헤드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고 반길만한 변화인 것 같긴 합니다. 해서 루즈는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스탠드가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스탠드는 뭐 요 시리즈와 대동소이하게 이렇게 뭐 기믹이 가능한 스탠드가 되겠네요. 뭐 아머드 배트맨이라고 이렇게 네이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스탠드에서 변화가 있는 점이라고 하면 요런 받침대가 되겠습니다. 받침대는 예전에는 이렇게 Y자 스탠드라든지 아니면 허리를 감쌀 수 있는 그런 스탠드 방식이었는데 약간 좀 바뀌었어요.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맞다면은 이제 쿼터 아이언맨에서 처음 쓴 방식인 것 같은데 의외로 고정이 잘 되는 편이긴 합니다. 이렇게 하나라서 좀 불안하지 않을까 보기에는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 의외로 이렇게 안착을 하면 잘 고정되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얘가 제품이 이렇게 갑주가 많이 두껍다 보니까 허리춤을 감싸는 스탠드를 쓰기도 힘들었을 거고 Y자도 좀 어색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쿼터에 썼던 이런 방식으로 해서 나왔는데 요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요게 좀 깔끔하고 좋긴 한 것 같아요. 요런 방식이 이게 딱 고정도 잘 되는 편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변화된 스탠드로 해서 루즈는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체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체는 제가 한번 쭉 이렇게 훑어보니까 굉장히 잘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극중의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고요. 인터넷상에서도 호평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만져보니까 그 이유를 알 것 같긴 합니다. 영화상에서 느낌도 잘 표현하고 이런 조형면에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간 스케치 표현이라든지 웨더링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리뷰를 했던 3A4만큼 이렇게 심도 있는 웨더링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쇠에 관한 질감을 표현할 수 있을 정도의 웨더링은 충분히 잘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단색으로 들어있긴 하지만 느낌을 잘 표현하긴 합니다. 재질 자체의 느낌을. 그래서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인 것 같고요. 이번 슈퍼맨 대 배트맨 라인들은 전체적으로 다 굉장히 제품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이런 나이트메어 버전 배트맨이라든지 그냥 일반 버전 배트맨도 그렇고요. 빨리 받아봤으면 좋겠네요. 이 제품을 보고 나니까 더 욕심이 생기는데 어찌됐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조형은 잘 나온 편입니다. 근데 요번 제품도 불량이 조금 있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갑주들이 이런 슈트 안에 붙어 있는 편인데 이런 게 좀 제대로 안 붙어 있어서 삐뚤하게 붙어 있는 불량들이 속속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 저도 이런 밑에 부분은 약간 비뚤어진 편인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이렇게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 수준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헤드부터 한번 보고 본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헤드는 발광 헤드가 되겠네요. 발광 헤드인데 일단은 이거 제가 한번 빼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빠지는 편이고요. 그래서 같이 넘어왔네요. 이렇게 빠지면 헤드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체 헤드가 되겠네요. 헤드는 이 부분을 교체가 가능한데 이렇게 살짝만 눌러주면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살짝만 눌러주면 이렇게 자석이 붙어 있어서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주면 쏙 빠지는 형태가 됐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화난 얼굴이라든지 이로 해서 교체가 쉽게 가능한 편이고요. 이건 되게 잘 설계를 한 것 같아요. 잠시만요. 들어갈 때도 쏙 들어간 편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개인적으로는 어떤 딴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벤 애플릭의 얼굴 느낌은 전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누군가가 들어가서 가면을 쓰고 있는 듯한 조용, 전혀 배우의 느낌이 살진 않는 것 같고요. 어찌됐든 그래도 최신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도색 상태라든지 이런 수염의 느낌은 충분히 잘 살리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스크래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해서 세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얘는 발광이 되다 보니까 안쪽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키면 발광이 되겠고요. 발광은 굉장히 밝은 편이에요. 이런 조명 아래에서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는 편이고요. 그래서 느낌이 굉장히 잘 사는 것 같아요. 발광 헤드를 키니까 더 멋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보통은 다 그냥 약간 적당한 크기의 십자 드라이버로 다 열렸는데 이번에 얘는 워낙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안경 드라이버가 필요하니까 혹시나 제품을 기다리고 계신 분은 집에 안경 이렇게 드라이버가 없으면 하나 구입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드라이버를 나사를 쓰다 보니까 그 안경 드라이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광 헤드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안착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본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에 이어서 이제 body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도 아까 앞서 설명드린 헤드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크래치 조형이라든지 이런 모서리 부분에 헤어짐을 표현한 웨더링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이렇게 갑주 상체, 이런 상체에 이어서 이런 배 부분도 이렇게 세세하게 잘 조그맣게 이런 부분은 해서 스크래치라든지 웨더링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벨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청동의 느낌의 도색이 잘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과하지 않게 해서 표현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부 부분은 이렇게 상체에서 이어져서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끝부분에 고관 부분에 가서는 얘가 특이하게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핫토이는 이런 부분은 다 본드로 고정을 시켰는데 얘는 특이하게 이렇게 찍찍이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커스텀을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한번 구조를 알고 싶다, 벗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게 탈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본드질이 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리뷰를 찾아보다 보면 이렇게 다 탈부착을 하신 분도 계시고 해서 특이하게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 아머드 버전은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이루어져 있네요. 그래서 하나로 여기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벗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웨더링 표현이. 그리고 어깨 부분도 마찬가지로 좌우 대칭으로 조형이 된 게 아니라 한쪽은 좀 과하게 이렇게 스크래치 조형이 되어 있다면 한쪽은 좀 약하게 해서 충분히 자연스럽게 잘 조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 부분도 마찬가지로 같이 이렇게 조형이 된 게 아니라 한쪽은 스크래치가 많다든지 작다든지 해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잘 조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웨더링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라 이렇게 다 틀리게 해서 굉장히 보기 좋게 잘 조형이 되고 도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팔 부분에 이어지는 부분은 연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가동을 생각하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해서 가동에 최대한 무리가 가지 않게 이 부분은 다 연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런 뒤쪽도 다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영화상에서 한번 보시면 슈퍼맨에게 맞아서 나가 떨어질 때도 이렇게 가끔씩 가끔씩 이렇게 보입니다. 뒷부분이 망토가 날아가고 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잘 조형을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뒷부분이라든지 이런 건 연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에 있어서 최대한 무리를, 물론 얘가 가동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해서 가동에 있어서 무리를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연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상체 부분은 요 망토 부분을 제가 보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감탄을 했는데, 이렇게 망토 시작하는 부분에서 어깨까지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그래서 예전에 망토를 가지고 있는 핫토이 제품들은 보면 이런 이음새 부분이 약간 부자연스럽다든지 아니면 핏이 이런 어깨가 떨어지는 부분에서 뜬다든지 해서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제품은 시작하는 부분에서부터 어깨에 떨어지는 핏까지 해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핫토이가 제품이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발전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저희가 루즈라든지 이런 게 막 욕을 많이 하긴 하지만 대단한 회사인 것 같긴 합니다. 받는 입장에서도 믿고 살 수 있긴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네요, 이 부분은. 그리고 망토 재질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잘 표현이 됐어요. 영화에서 나오는 굉장히 두꺼운 부직포 느낌의 재질을 실제로는 굉장히 되게 하늘하늘하니 얇습니다. 근데 이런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그런 거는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일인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상체를 한번 살펴봤고요. 일단 그리고 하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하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도 마찬가지로 좌우 대칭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한쪽은 과하게 한쪽은 약하게 해서 조형도 이루어져 있고요. 웨더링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들어가는 보호대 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짝살짝 이렇게 웨더링이 잘 더해져 있고요. 조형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발이 이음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쪽에 관절이 안 보이게 해서 자연스럽게 잘 표현될 수, 움직였을 때 잘 표현될 수 있게 세세하게 이렇게 조형을 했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스파이크 부분도 이렇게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이렇게 세세하게 신경 쓰는 건 핫토이의 장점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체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가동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가동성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동성 부분 테스트에 앞서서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어서 일단 망토를 설명 안 드렸는데, 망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 부분에 헤어짐이라든지 웨더링이 심심치 않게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아쉬운 건 이렇게 밑에 부분에 이어서 자연스럽게 윗부분도 좀 웨더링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윗부분에 약간 치중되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얘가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재질이 틀리다 보니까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 바깥쪽에는 충분히 영화상의 재질을 표현을 했는데 안쪽은 너무 부드러운 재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 좀 아쉽긴 합니다. 이게 비슷한 재질인 것 같긴 한데 웨더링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해서 너무 깨끗하다 보니까 좌우 대칭 부분에 있어서 좀 어색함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런 것까지는 뭐 바라면 욕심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안이랑 바깥이 틀리다 보니까 이런 거 뭐 앞쪽에서 보면 약간 티가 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하네요. 어찌됐든 뭐 그런 걸 떠나서 망토 밑부분이 안 이런 건 망토에 웨더링이 들어간 건 핫토이가 뭐 거의 처음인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뭐 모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렇게 웨더링이 들어간 망토가 되겠습니다. 헤드 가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헤드는 기존의 뭐 인물 조형처럼 일체형이나 뭐 헤드를 얹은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언맨처럼 해서 뭐 영화상에서 위로 올려다 본다든지 영화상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아래로 내려 본다든지 하는 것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요. 좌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헤드 가동률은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대신에 바디는 되게 제약이 많은데요. 이런 갑주가 붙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팔 부분부터 살펴보시면 일단은 이런 구부러지는 부분은 충분히 잘 가동이 가능한 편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위로 올린다고 했을 때 에서부터 제약이 생기는데 팔을 올리는 부분은 여기가 한계고요. 대신에 요 어깨 갑주에서부터 어깨 갑주랑 요런 팔 부분이랑 이음새 부분이 제품을 받았을 때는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분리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더 올라가긴 합니다. 요 정도까지 더. 그래서 대신에 이렇게 차렷 자세를 했을 때는 또 갑주가 뜨는, 제가 이쪽은 제거를 안 하고 이쪽은 제거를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은 딱 달라붙어 있는 반면에 이쪽은 약간 뜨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가동이 크게 필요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영화상에서도 이렇게 가동이 많은 제품이 아니니까 웬만하시면 이걸 분리하시는 걸 추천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끼기가 또 힘들다 보니까 또 잘 빠지고요. 한번 빼다 보니까. 그래서 웬만하면은 요거는 빼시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가동을 보시면 앞쪽 가동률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편입니다. 이 정도가 나은 것 같네요. 아마 이 갑주 부분이랑 이쪽이랑 걸려 있다 보니까 앞쪽은 가동이 이렇게 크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팔 부분도 굉장히 제약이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상체로 넘어와서 상체는 거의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트는 이렇게 뒤틀림에 있어서도 얘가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요. 그래서 상체는 거의 가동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하체로 넘어가서 하체 같은 부분도 이런 허벅지 부분은 거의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이 슈트 부분이 약간 또 재질이 두껍다 보니까 가동이 많이 되는 편은 아니고요. 이 정도가 난 것 같아요. 옆에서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올라가는 정도? 대신에 얘도 마찬가지로 팔꿈치 부분과 마찬가지로 무릎 부분에 라쳇 관절에 이렇게 딱딱 소리는 안 나지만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라쳇 관절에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자연스럽게 포징이 가능합니다. 한쪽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의 포징은 가능하고요. 다리가 벌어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는. 그래서 얘가 워낙 묵직하게 이렇게 서 있는 게 매력이다 보니까 가동률에 있어서는 좀 아쉽긴 하지만 충분히 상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동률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해서 가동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핫토이 아머드 버전 배트맨을 리뷰해봤습니다. 일단 교체가 가능한 새로운 방식의 헤드라든지 그리고 내부 슈트나 이런 망토 재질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재현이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런 갑주 부분도 이런 실제로는 다이캐스트 재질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세세한 웨더링 표현이라든지 이런 데미지 표현을 잘 활용해서 묵직한 메탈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충분히 잘 표현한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인 프로모션도 마찬가지로 영화에서 갓 튀어나온 것처럼 비율이 좋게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굳이 단점을 뽑자면 당연히 이렇게 들어갔어야 하는 크립토나이트 스피어 창 이런 건 당연히 솔직히 들어갔어야 하는 루즈인 것 같은데, 이런 루즈의 부재라든지 아니면은 가동률 약간 제한이 있는 가동률이라든지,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망토 안쪽 부분에 웨더링이 안 들어가 있어서 바깥쪽이랑 안쪽에 이런 어색함 차이라든지 굳이 꼽자면 이런 단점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거를 다 상쇄할 만큼 잘 나온 제품이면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칭찬하시는 데 이유가 있겠죠. 어쨌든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면 틀림없고요. 그래서 저도 추천드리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또 핫토이 아머드 버전 배트맨 리뷰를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